서울시립대학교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며 대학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학생증. 서울시립대학교 포털 시스템에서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까지 개인정보 제공에 동의한 학생은 우리은행 우리원 뱅킹 어플을 통해서 학생증 발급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한 학생증은 본인이 원하는 주소에서 우편으로 직접 수령이 가능하며 직접 수령이 어려운 경우 우리은행 서울시립대 지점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학생증으로 검색하여 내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학생증을 발급받으신 후에는 교내 건물 출입 등록 및 전자식권 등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모바일 학생증의 경우 앱스토어에서 서울시립대학교 모바일 아이디 어플을 다운로드 받은 후 서울시립대학교 포털 아이디로 로그인하면 큐알코드가 자동으로 생성되어 도서관, 전자식권 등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학사. 신청 학점은 최소 구 학점 이상에서 최대 이십 학점 이하로 신청 가능합니다. 졸업 학점은 총합 백삼십 점 이상, 평점 평균 이 점 영 이상으로 교양 과목은 사십팔 학점만 인정됩니다. 출석은 매 학기 수업 일수의 사분의 삼 이상 출석해야 인정되며 해당 학기 성적 평점 평균이 일 점 칠오 미만 또는 해당 학기 세 개 과목 이상 F일 경우 학사 경고에 해당됩니다. 학사 경고를 통산 사 회 받게 되면 학사 제적에 해당되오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사회공헌. 졸업자격 인증제란 공립대학 학생으로서 사회에 나눔과 봉사를 실천하는 리더 양성을 위한 제도로 대학 재학 중 총 서른 시간 이상의 봉사활동을 인증해야 합니다. 주요 봉사 프로그램으로는 배움을 나누는 학생 멘토링, 방학 동안 해외 파견을 나가는 글로벌 봉사단 등이 있으므로 다양한 봉사활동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장학. 우리 대학은 학생들의 학업을 격려하고 자기개발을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장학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장학은 크게 교내 장학과 교외 장학으로 구분됩니다. 교내 장학은 성적 우수 장학, 입학 성적 장학, 경제지원 장학, 능력개발 장학 등이 있으며 국가에서 시행하는 교외 장학은 한국장학재단에 신청해야 하며 그 외의 교외 장학은 재단별 자격기준 및 신청 자격이 상이하므로 교내 홈페이지 장학 공지를 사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인재개발실.
인재개발실은 취업 상담 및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사업과 관련한 학생 지원 부서입니다. 취업 역량 개발팀은 학생들의 올바른 진로 및 직업 선택의 길을 제시하여 학생들의 바람직한 대학생활 영위와 성공적인 사회 진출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진로교육지원팀은 진로 역량 개발 프로그램과 진로 상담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학생 심리상담팀은 개인 상담, 심리검사, 집단 상담 등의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비교과 교육 프로그램. 비교과 교육이란 정규 교과 과정 이외에 별도로 개설하는 비교과 프로그램으로 정규 교과 과정을 보완하고 우리 대학이 추구하는 인재상을 구현하기 위해 수행되는 교육활동을 의미합니다. 우리 대학에서는 나비교과라는 브랜드로 전체 비교과 교육 프로그램을 통합 관리하고 있습니다. 나비의 작은 날갯짓 한 번이 태평양의 쓰나미를 일으킨다는 나비 효과에서 착안하여 시작된 나비 교과는 비교과 교육에 참여한 경험 하나하나가 모여 참여 학생의 미래를 바꾸는 힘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교과 교육 프로그램을 이수하게 되면 많은 특전이 주어지는데요. 정규 교과에서 접하기 힘든 다양한 현장 체험과 실무학습이 가능하고 총장 명의 학생활동 경력 증명서를 발급받아 취업 준비 시 활용할 수 있으며 비교과 참여 후기 공모전에도 참여할 수 있으니 비교과 교육 프로그램 신청을 통해 다양한 혜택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핵심 역량별 대표 비교과 교육 프로그램은 크게 전문성, 소통, 창의로 나누어집니다. 실제로 비교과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한 학생의 후기를 들어볼까요? 법조계 조세 전문가 선배님께서 직접 오셔서 현장의 일들이 어떤지 생생하게 말씀해 주셨다. 평소 궁금했던 점을 자세하고 직접적으로 들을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 긴 시간에 걸쳐서 현장에서 겪은 여러 에피소드와 경험을 이야기해 주셨다. 또 다양한 질문에 답변해 주셔서 많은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었다. 법조계에서 일하기 위해 학부에서 갈고 닦으면 좋은 것은 무엇인지 알려주셔서 앞으로의 계획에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어서 유익했다. 일곱 번째, 국제교류. 서울시립대학교는 현재 총 칠십팔 개국 육백삼십삼 개교와 협정을 맺고 교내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해외 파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파견 교환학생, 복수학위, 해외 단기 파견, 정부 인턴십, 외부기관 연수 프로그램 등의 참가를 통해 국제적 역량을 강화하고 글로벌 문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해외 파견뿐만 아니라 교내에서도 얼마든지 외국인 학생과의 교류가 가능한데요. 외국 교환학생 도우미 프로그램인 서울메이트와 서울국제여름학교 및 서울국제겨울학교의 도우미 프로그램인 피어 어드보케이트, 그리고 한국어학당 도우미 프로그램인 유에스 버디를 통해 외국인 학생들과 언어 및 문화를 교류하며 글로벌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시설 안내.
학생식당은 학생회관 일, 이 층, 자연과학관 일 층, 백 주년 기념관 나동 사 층, 카페는 전농관, 학생회관, 그리고 백 주년 기념관, 편의점은 학생회관, 생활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서관은 중앙도서관과 법학전문도서관, 경영경제전문도서관, 백 주년 기념 도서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내 체육시설로는 대운동장이 있으며 유료 체육시설에는 웰니스센터 피트니스룸과 실내외 테니스장 및 스쿼시룸, 백 주년 기념관의 실내체육관, 실내 골프 연습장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시립대학교 대학생활에 필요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더 궁금한 사항은 서울시립대학교 홈페이지 및 학생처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의 멋진 이야기를 만들어 가세요. 서울시립대에서 만나요.